자, 이 다음에 할 게 이제 진짜죠. 이게 뭐냐면 음, 토시 같은 거? 토시 역할? 토시는 이제 손을 넣으면 전체를 이게 완전히 이렇게 다 싸가지고 넣는 개념이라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손을 뺄 때 굉장히 거추장스럽죠. 근데 얘는 앞에서 이런 형태로 바람 막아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손 움직임은 자유로워요. 근데 대신에 이제 보온 성능은 떨어지긴 한데 어차피 이 지에스 같은 비엠 같은 바이크들은 어, 열선이 있기 때문에 크게 이것만 써도, 제가 옛날에 이거 한 비슷한 거를 한 십 년 전쯤에 썼었는데 이것만 있으면 훨씬 따뜻하고 그리고 바람이 안 들어와서 어, 손 시려운 게 덜해요. 그리고 조작감은 뭐 팔 움직이는 게 훨씬 더 자유롭기 때문에 기존하고 똑같기 때문에 저는 이걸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여기 반대쪽은 케이블 타이 들어가는 구멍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넣어가지고 타이를 안쪽으로 해야 돼. 어, 깜짝이야. 음. 음. 음.
여기 마감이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이쪽은 잘 되었으니까 되었고 되었고 여기에 얘만 자르면 끝! 네, 자, 안쪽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바람이 막아주겠죠. 그리고 열선이 있으니까 장갑까지 끼면 별로 안 추워요. 똑같아. 토시랑 거의 약간 차이 나고, 그리고 이 정면에서 보면 이제 이런 형태로, 이런 형태, 이런 형태. 뭐 토시랑 별반 차이는 없, 뽀다구, 아, 전문용어 저기 뭐냐, 어, 멋은 뭐 별 차이는 없지만 안 나는 게 뭐 당연하지. 근데 손이 편한 거는 훨씬 더 편해요. 그리고 열선 있는 바이크는 저는 이걸 추천하고, 열선 없으면 토시 껴야죠. 어떡하겠어요. 이상 오늘 지에스 접다구리 설치는 여기서 끝.